나쁜 짓 하고 싶다를 올렸어요.
너무 야해.
그랬더니 근데 솔직히 이 판 레즈들 다 반성해야 돼. 내가 그날 27명한테 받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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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럼.
어디야? 나 갈게. 나랑 하자.
어머 어머
별별 거 다 받았어요.
서로의 약간 첫사랑급.
어머
응.
오.
선생님 세상에.
안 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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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야해.
안아주고 바로 팔짱을 꼈지.
너무 야해.
아, 왜? 발작.
갑자기 자취방에 가게 된 거야. 자, 자취방.
갑자기. 첫 만남, 첫 만남에?
이거 너무 자취방.
첫, 첫 만남에 자취방. 자취방이면 뭐다? 그거다. 그거잖아.
왜?
솔직히 다 똑같잖아. 성인인데.
왜?
아
짹짹. 근데 거기서도 내가 참 쓰레기 같은 짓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방송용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말하지
음.
왜?
않고.
그 아니 그게 방송용이야.
그게 맛있다.
아 그래?
그게 맛있지.
아니 방송용 되는데 본인이 쓰레기가 되니까 그건 안 하고
아 오케이 모자이크 세게 처리해줘요.
그게 맛있지.
그러니까
뭐 네 몸 이만큼 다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오케이.
그랬는데
아직도 아니야.
나는 그래서 우리가 네 번 이 짓을 반복할 때까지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이 짓을 네 번.
유, 유효로 화났어.
네 번.
안녕 정록이들. 오늘은 산사대, 깜소, 작두, 짝패 이렇게 여섯 명이서
쓰리 커플 데이트? 뭐라고 하지?
암튼 저희 집에 모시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영상도 아마도 짠으로 시작해서 짠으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메뉴가 뭐죠?
양꼬치요.
저희는 일단 둘이서 한 한 40개에서 50개 사이 정도 먹더라고요.
40개?
제가 한 20, 한 21개 정도 먹는 것 같고 그린이가 한 31개 정도 먹는 것 같단 말이에요.
많이 먹을 때.
저보다 많이 먹는 게 그렇게 많지 않은데 여기 진짜 그린이 최애 맛집이라서 저희 집에 모여서 진짜 도파민 터트리는 그런 파티를 할 예정인데 라디오가 너무 많이 맞물려서 뭐 영상 못 찍을 수도 있고 찍을 수도 있고 일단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라디오 아니고 오디오. 오디오가 너무 맞물려서 <laughs> 그린이가 또 판관포청천 빙의에서 알려줘가지고
저의 양손에 흑염룡을 두 마리를 아직 배출하지 못하고 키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네.
예, 그때는 좀 흑염룡이 셌었어요.
벌써 섹시해.
근데 그때 이제 한창 이제 외로움을 느끼던 시기라 그때 메가폰이라고 내가 하루에 한 번인가 쏠 수 있는 그게 있어. 그러면 이제 그 타이틀 나온단 말이야.
음.
근데 그때가 스물다섯 그, 그 전부터
그 그때가 몇 살 때였어요? 스물다섯, 스물다섯.
어.
하긴 했었는데
음.
그 애기였다 애기.
그 전에는 이제 뭐 전 이야기니까 치우고 <laughs> 약간 근데 미친 거야. 너무 외로워서 너무 외로워서 미쳐가지고 거기다 뭐라고 올렸냐면 나쁜 짓 하고 싶다.
어. 그럴 때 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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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해 너무 야해 너무 야해
아 맞아. 제 후킹 전문가잖아.
어, 후킹 전문가 나쁜 짓 하고 싶다를
맞아.
너무 야해.
올렸어요. 그랬더니 근데 솔직히 이 판 레즈들 다 반성해야 돼. 내가 그날 27명한테 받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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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럼.
어디야? 나 갈게. 나랑 하자.
어머 어머 어머
별별 거 다 받았어요. 근데 이제 다 봐. 나는 사실 센 척하지만 속은 너무나도 연약한 아이였어. 약간 그 너무 무서운 거야. 이, 이 언니들이 나에게 막 다가오니까.
갑자기? 아니 네가 그렇게 후킹해놓고?
어머 어머
후킹했는데 스물일곱, 스물일곱 명의 언니들이 나 이렇게 오잖아. 그럼 나 너무 무섭지.
좋을 때다 좋을 때다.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그 글을 내렸어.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정상적인 이게 뇌 사고가 아 좀 이제 정신 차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정상적인 뇌 사고로 이제 뭐 친구
음.
좋은 짓 하고 싶다 이렇게 올린 거야?
아
착한 짓 하고 싶다.
착한 짓 하고 싶다.
착한 짓 그 그거대로 한 40명 몰렸을 것 같다. 아, 안타깝게도 그런 느낌 못 하고 이제 뭐 머리 길이 신경 안 쓰고 이제 좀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요라고 했을 때 이제 월척이구나 하고 이제 이 친구가 걸린 거지.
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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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첫 빠따예요?
근데 첫 빠따가 아니고 이제 여러 빠따가 있었는데 이 빠따가 좀 많이 노잼이었어.
아, 어.
어.
노잼이 월척이야.
어, 노잼이 노잼이 근데 오래가 시끄러웠던 애들은 이제 뭐 만나기도 하고 그냥 헤어지기도 하고 그냥 뭐 아 연락도 이렇게 끊기고 했는데 이 친구는 노잼인데 자꾸 연락이 되네.
노잼이 월척이야.
어쩔 수 없이.
왜지? 어, 그러다가 이제 어
왜냐면 노잼이 근성이 있거든.
맞아.
근성이 좋아. 한 3시간 4시간 뒤에 답장이 와. 그럼 보통이면 끊어낼 만한데 이상하게 얘한테 또 답장을 하게 돼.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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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답장을 하다가 아, 얘 너무 지치는 거예요. 아, 언제까지 4시간 텀은 너무 솔직히 에바잖아.
어, 그쵸, 그쵸.
그치. 16시간 지나도 네 번밖에 카톡을
맞아, 맞아,
어, 하루에 한두 번밖에 막 카톡 못
못 해.
맞아.
해.
식사하셨어요? 4시간 후에 네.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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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벌써 저녁 시간이라고.
그럼 또
맞아.
그렇게 된다고.
식사하셨어요?
네. 공, 남구 공통의 그 관례가 프사를 무조건 봐야 돼.
그쵸, 그쵸.
프사를 돌려봐.
그쵸. 민속 전통이야.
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응, 전통이야.
사교했어, 사교?
사교가 뭐야?
사진
사진 교환
사진 교환.
좋아.
아니, 아니, 안 써, 안 써.
아, 아.
안 했어.
안 하고 그냥
어.
프로필 사진?
바로 카톡으로 넘어갔는데, 이제 프사를 눌러서 딱 봤는데, 어?
와.
얘 이 얼굴 너무 익숙한데?
어머.
내가 근데 초등학생 때부터, 아, 얘는 약간 좀, 중학교 때도, 아, 얘는 약간 좀, 이랬던 그 친구가 이, 이 프사에 있는 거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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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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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그래서 혹시 너 이름에 뭐 작 들어가?
각 들어가니?
이랬더니 얘가 갑자기 그때부터 말이 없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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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부들부들 동공지진.
갑자기 갑자기 카톡 텀이 없어.
어머, 어머.
이 둘은 동창이다.
어머, 어머, 어머.
초등학교, 중학교.
어.
너 나 알아? 이랬나? 너 누구야?
어머.
이랬나? 아무튼 약간 좀 그런 식으로 했어.
어, 누군지를 물어봤어.
나 짝패야. 나 기억 안 나? 이렇게 했더니 이제 그제서야 야 내가 이제 그간 쌍꺼풀도 좀 하고
응.
어머.
이제 자 이렇게
살도 좀 빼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좀 약간 공사 이제
어, 그러니까 공 재건축을 조금 하니까 어, 많이
많이 바뀌었구나.
너무 예뻐, 지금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바뀌었으니까 어, 몰랐던 거야 이 친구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해, 너무 예뻐.
어, 그리고 심지어 그날 내가 뭐 했냐 이 흑염룡으로 목에 초커를 하고 어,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머리
머리를 머리를 또 붉은색으로 염색을 해가지고
오늘 너무 예뻐, 오늘 너무 예뻐.
레즈의 심장은 붉은색.
어.
그러면 나 궁금한 게 있어.
응.
작두는 나쁜 짓 하고 싶다가 얘였던 건 알아? 그때 그 메가폰도 너 봤어?
그, 그, 그것도 에피가, 에피가 있는데 이것도 나쁜 짓 하고 싶다?
거기도 있었어?
그 글을 올렸을 때
어.
이미.
나는 같이 모임을 하고 있었고 그 모임 언니들 중에 한 명이 나한테 이 어플을 알려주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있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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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그런데 그 언니가 딱 그거를 짚으면서 너 이런 애는 만나지 마라 했던 게 작, 짝패가 올린 글이었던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근데 바로 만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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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이런 애 만나지 마.
근데 그러면 그 언니가 이런 애인 거를 알게 됐어?
같이 봤어.
그래서 뭐래?
어!
왜, 왜 그런 걸 올렸냐 그랬지 뭘. 작두가 바로 전화가 왔어. 지금 당장 만나자. 내가 글로 갈게.
직진.
근데
근데 그때 작두는 짝패가 이제 짝패란 거 알고 난 다음에 바로 좋아졌어?
왜? 알고 있어서?
Falling in love였어?
이것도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이야기가 있는데 서로의 약간 첫사랑급.
어머!
응.
오.
사장님, 세상에.
푸사 보고 얘 되게 예쁘네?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짝패래.
예쁘긴 해.
어.
예쁘긴 해.
그래서 내가 만나자. 너 지금 어디야?
우리 지금 만나.
어. 어.
당장 만나.
딱 만나. 근데 내가 거절했어.
작두 뭐야?
거절했어.
미덕이야.
아니 솔직히 한 번은 거절해줘야지. 아 지금은 안 되고 내가 언제 만날 수 있으니 이때 만나자 해가지고 내가 그때 당시 작두가 다니는 학교로 갔어. 근데 내가 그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얘를 꼬셔야겠다.
어머.
왜?
아니 그냥 좋아하니까
너무 야해.
갑자기? 뭐, 뭐 때문에?
서로, 서로의 첫사랑이었다고 했잖아요.
서로의 첫사랑이었잖아.
선생님 주무셨어요?
보자마자 가서
안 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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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아주고 바로 팔짱을 꼈지.
너무 야해. 너무 야해.
아, 왜? 발작 왜?
팔자는 결혼하자는 거야.
아주 아줌마 조용히 해주세요.
심지어
아줌마.
심지어 그냥 팔짱이 아니고 끌어당겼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폭 이렇게
가슴에, 가슴 닿잖아.
다 했어. 나는 그때 당시 나는 진짜 못쏠 아다였으니까. <laughs> 너무 이게 피용 하고 나가버린 거야, 정신이.
팔짱을 딱 끼고 우리 밥 먹자 해가지고 밥도 먹으면서 카페도 가서 이제 서로 쓸데없는 얘기를 했지.
카페도 갔다가.
그때 하면 안 되는 얘기를 했었어.
이제 막 전생에 대해서
구 여친들 어
어.
전생에 대해서
갑자기 자취방에 가게 된 거야. 자 자취방
갑자기 이거 너무
첫 만남, 첫 만남에?
첫, 첫 만남에 자취방 자취방이면 뭐다?
자취방.
그거다. 그거잖아.
왜?
솔직히 다 똑같잖아 성인인데 왜냐니?
왜?
해야지, 해야지.
벽이 있고 바닥이 있고
그냥 첫 만남에 뻔히 아니야?
해야지.
천장이 있고 침대가 있고 베개가 있고 이불이 있는데?
내가 우리 집 가자 그랬어.
왜?
우리 집으로 가자.
왜?
아니 그- 근데 그 모쏠 아다의 생각으로는 우리 집 가서 잠깐 놀아야지 그냥 이거였거든.
결혼하자는 거잖아, 결혼.
그러니까
아 초딩이냐?
모쏠 아다의 생각.
그러니까 나는 그냥 코 깬 거야. 사실 나는 그러니까 나만 음탕 쓰레기였는데 어, 솔직히 날 깬 건 이 사람이야.
응.
너는 그럼 뭐 집에 가서 보드 게임 하려 그랬어?
어. 아니 집에 가서 그냥 우리 집 구경시켜주고 내 작업 공간이고 뭐 이런 거 소개해줘.
니네 집 이거 완전 개판 5분 전이었는데 보여줘요.
근데 저도 여기 처음 초대할 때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어.
네, 집의 상태, 집의 상태.
이제 안 집의 상태는 개판 5분 전이었고요.
아니 솔직히 좀 치워놨어.
이걸 나를 초대한 이유가 아, 아 정말 나만 쓰레기였나? 이, 이런 집 상태를 <laughs> 보고 설마 아 나만 쓰레기였나 보다.
너는 지금 이게 깨끗한 상태라고 생각해서 자랑스럽게 초대한 거잖아.
치웠다니까?
응, 응.
어 근데 내가 침대에 앉아서 이불을 딱 들쳤는데 이불 안에 옷이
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치웠네.
이, 이 상태로 들어가 있는 거서 이건 뭐야? 이러면서 했더니
그래서 다시 덮어줌.
다음에.
그 다음에
음.
그리고 이제 짹짹.
여러분 근데 거기서도 내가 참 쓰레기 같은 짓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방송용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말하지
음.
왜?
않고.
그 아니 그게 방송용이야.
그게 맛있잖아.
아 그래?
그게 맛있지.
아니 방송용 되는데 본인이 쓰레기가 되니까 그건 알아서 하지.
아 오케이 모자이크 세게 처리해줘요.
그게 맛있지.
그러니까
뭐 네 몸 이만큼 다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오케이 얘한테 내가 키스하는 법 알려줄까?
어머.
갑자기?
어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키스를 한 번도 안 해봤대.
나도 배우고 싶.
아니 어떻게 얘기를 하면 그런 거를 알려준다는 얘기가 해.
너 키스해봤어? 이렇게 초딩 애들 있잖아. 너
근데
해봤어?
키스해봤어?
근데 저 12살 때 그거 당해봤어요.
<laughs> 잠깐만.
1년 친구한테.
그럼 나는 스물다섯 살, 열두 살짜리야.
나 이거 하이틴 영화에서만 봤는데 미국 하이틴 영화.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열두 살이라니.
그래서 알려줬어?
그래서 키스하는 법을 알려줬어?
그래서 이제 내가 알려줬지.
어.
아니 근데 그러면 너는 이게 연인이 아니라 그냥 선생님인 거잖아.
원래 첫사랑이었는데. 아니 근데 첫사랑이었잖아.
어 근데 선생님인데 이제 가르치네.
어, 야해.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난 선생이야.
그래서 이제 가르침을 배워, 받았어. 그때 얘가 이제 일취월장했어?
아니, 일취월장이 아니고 이미 얘는 이제 머릿속으로는 독학된 지식이 잔뜩 있어가지고 어.
얘가?
그러니까 실전으로
얘가?
포지션이 조금 약간 다를 거 아니에요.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른데? 야 부치나 팸이나 뭐가 다른데 똑같은 인간인데.
근데 그건 있어. 부츠 김내림 받은 사람들은 <laughs> 부츠 김내림 받은 사람들은 뭔가 딱 내려왔을 때 아 난 부츠다. 나는 줘야 된다. 이런 게 있고 펜 김나림 받은 사람들은 아 난 받아야 된다. 이게 이게 있다니까 진짜로?
아, 뭐 내림이
아니 근데
그런 거 없어.
오시는구나.
어.
어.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에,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응, 알아서 편집할 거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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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걱정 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처음에.
어.
뭐를 뭐를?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그
그러니까 했어. 키스를 했어. 이제 그 다음이 있을 거 아니야.
아 키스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 어떻게 해야 될지?
다음이. 어, 어. 그 다음 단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가다가 짝패 가슴을 봤는데, 못하겠다 건너뛰고 다 아래로 간 거야, 바로.
어머. 어머, 세상에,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어.
너무 재밌어.
이렇게 우리가 머리, 가슴, 배가 있잖아. 그러니까
가슴 건너뛰고 왜?
그, 어, 건너, 건너뛰고 배 건너뛰고 이제 뛰고
바로 이제 생식기로 넘어갔다는 얘기잖아.
편집은 여기서 잘 알아서 잘 해줄 거예요. 우리끼리 재밌어, 우리끼리 재밌어.
아니 그러니까 윗입 갔다가 아랫입 갔다는 얘기잖아.
뒤로 가, 어, 그렇지.
그렇게 짧은 줄 몰랐어요.
정말 0.1초 만에 이렇게 가버린 거야.
스킵 스킵.
네가 노렸지만 너무 당황했다?
어, 엄청 당황했어.
그치, 나는 이제 키스도 하고 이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요렇게 저렇게 재밌게도 해보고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됐습니다.
뭐 촉감놀이냐?
어?
뭘 만져보고야.
이게 아 요리조리 뿅뿅 해봐야지. 요리조리 뿅뿅이 하나 중에 쑥 내려간 거야.
바로 치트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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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바로 치트키로 가 바로 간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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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내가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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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끝났어.
이제 그 다음.
자, 그건 왜냐면 중간 단계 너무 야하니까 생각을 하고.
아니, 더 해줘요.
어, 진짜 됐어.
짹짹짹짹 한 다음에
아니 근데 이제 이 둘이 잠만 자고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우리 1일이야 이런 거 없어?
어, 어.
그거를 이제 그게 이제 이야기의 시작인데
바이. 즐거웠다, 바이.
어머 어머.
그럼 우리 오늘부터 1일인 거야? 했는데
이렇게 작두가 물었어.
어.
짝패가 열 달이 뒤로 물러나.
아니래?
음, 뭐 사귀는 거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어?
진짜 퍽스다.
근데 너는 그게 이제 뭐 전략이었어, 뭐였어? 그냥 쓰레기였어, 전략이었어?
그렇게 하면 전략이지.
쓰레기적인 마음도 있었고, 야, 어쨌든 나는 이제 본능의 노예가 되었었던 거고, 그때는 이제 생각이 없었고, 이제 얘가 오랜 친구잖아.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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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랜만에 만났고. 근데 사귀면은 언젠가는 끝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
아 그치 그치.
근데 그 전에가 너무 연애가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끝이 있을 거고, 근데 그 끝이 절대 좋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이렇게 안 좋게 만, 끝날 바에야 이렇게 좋은 친구로 남자.
아, 아예 그, 잤는데 그냥 섹파로 남자 뭐
뭐, 물론 섹스는 했지만, 네.
음,
아니, 아니, 아니.
이런 거야?
아, 네.
우리가 섹스를 한 번은 했지만 친구로 남자 만났다가 헤어지는 것보단 난 그게 네가 더
오. 어, 그치 그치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음,
소중하다라는 그런 쓰레기 같은 발상을 했습니다 제가.
난 너무 이해가.
어, 날 이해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 이해가 이해가.
경험자가 있나 본데.
네, 그래서요.
그래서 일단 그러고 이제 집에 갔어.
내가 이제 보고 싶다고 했더니 또 한 달을 왜 우리 집으로 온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이제 또 두 번째 섹스?
집으로? 왜 집으로 가는 거야?
한 달을 묵혔네.
밖에서 만나.
한 달에 왜? 한 달을 왜?
안 그 폭스네.
내가 또 짹짹했어. 그랬는데
아직도 아니야.
나는 그래서 우리가 네 번 이 짓을 반복할 때까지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이 짓을 네 번.
네, 네,
네 번.
네 번?
네 번이면 여기는 애 낳아야 돼.
진짜
한 네 명 나왔지.
야, 애 지금 벌써 네 명 나왔어. 애 네 나왔어.
애, 애 낳아야 돼. 아, 여기 유교걸이었지, 참.
응. 저는
깡소는 지금 여덟 쌍둥이 나왔어.
아니 나는 이 사이에 고백을 열 번 이상 했고 진짜 계속 순애였어.
어머.
Born to be 쓰레기.
계속 계속 고백하고 게-
쓰레기였네.
그랬는데 그때 고백했는데 그때마다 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어. 근데 심지어 내가 진짜 진심 어리게 반지를 주면서 고백한 적 있다? 진짜 이번에 차이면 진짜 마지막이라는 어 맞아 맞아.
이제 네 네 번 자는 동안에 어
이 친구가 울었어.
이제 울고 근데 안 받아줬어.
어. 어, 안 받아줘.
아, 존나 쓰레기네.
근데 팸의 미덕이다.
아,
왜?
팸의 미덕이야.
존, 존나 쓰레기네?
어.
말해놓고 보니까.
그래서 이제 네 번 동안에 차였지만 섹스는 계속하고 있는 상태.
응.
반지도 받았지만 섹스는 계속하고 있지만 어쨌든 계속 사귀지는 않는 상태.
계속하고 있는 상태.
이제 그렇게 하다가 다섯 번째 잤을 때
그렇게, 하- 그, 아, 그러고 나서 내가 울면서 얘기를 했어.
아니 그러고 나서 어.
왜 내가 여태까지 네 고백을 안 받아줬냐면, 이러면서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이유를 얘기를 해줬어.
응.
이제 친구를 잃고 싶진 않지만 섹파는 갖고 싶어서
어, 잃고 싶지 않,
그러네.
그래도 나는 이제 그런 미래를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현재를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 번만 더 하고 그 뒤에 네가 안 받아주면 그냥 끝내겠다고 두 번 다시 아, 네
그러니까 다섯 번째 섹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알지?
아니 아니 다섯 번째
번, 네 번.
아, 네 번째, 네
말고 네 번.
어, 그 반지
어.
번째 섹스, 어.
반지 줬을 때 알았어. 그럼 이제 사귀어 보자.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1일이 됐지.
해서 9년이 된 거야?
그렇지.
잠깐만.
어쨌든 한 달이 건너면 다 아는 사이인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사귀다가 한 3년 정도 사귀다 이제 만약에 헤어졌어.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랑도 이렇게 그렇고 뭔가 이런 여러 가지 부가적으로 생각이 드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있긴 해.
좀 고민이 될 수는 있지만 네 번이나 자진 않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고민이었으면 자지 않았겠지.
중요한 거는
아, 미안해, 미안해. 수학스가 존나 좋았어.
근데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한 명이 순애여야 돼. 레즈비언들은 한 번 자고 끝나고 한 번 자고 이렇게 헤어지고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한 명이 순애여야지 그 관계를 성립할 수가 있고
음.
그게
맞아, 맞아, 맞아.
오래 갈 수 있어.
장가요?
오.
감사합니다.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저는 물러냈어요.
급 고백. 저는 문란했어요.
썸네일 땄다.
근데 여기가 혼자 술란해 순 술란해 혼자 진짜 지고지순해가지고
수란했어요.
음.
저를 얻었습니다.
순애들.
유교결이라서 막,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막 만나지 않는데
이거 뭐야?
음.
잔다. 딱 이런 거는
아 썬섹스 사김
어.
배제하고.
이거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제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취했을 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어, 어.
언니랑 썸을 타고 있는데 한번 잡으면 알 것 같아. 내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야 자자 한번 야 저기 호텔 한번 가자 이러는데 언니가 절대 안
근데 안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늘은 진짜 절대 안 되고 다음번에 꼭 가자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깜짝 그때 왜 오늘은 안 됐어? 속옷을 못 갖춰 입었어?
아, 그것도 있었고.
아 현실적인 이유 중요해
아니 근데 그거 중요해. 그거
어,
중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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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은근 깬다고.
응.
아, 산사대가 애초에 저를 10시 이후에 불렀어요.
밤에?
그래갖고, 음, 안 나와요.
근데 원래 10시 이후에 안 나온 사람이에요.
제가 집 밖에.
나왔으면 이제 끝났네.
음.
어.
근데 10시 왜 원래 안 나오는데 나왔으면 하자는 거 아니야?
왜냐면은,
어?
아, 그냥 가족들하고 같이 사, 사니까
자기랑 똑같은 상황.
아.
안 나왔는데, 겨우겨우 나왔는데,
음란마귀가 있구만.
자고 가자
아
그냥 부른 거예요.
하니까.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
그래갖고, 근데 이미 여기는 취해 있는 상태고.
음.
아, 취했으면
음.
제가 혼자 술을 먹다가 부른 거예요.
좀 그럴 수 있지.
응, 응.
근데 제가 이만큼
아.
음.
취하고 화가 나가지고 나랑 나랑 안 자면 꺼져 막 이런 생각으로 이제 깜수가 저한테 이렇게 장문의 편지로 오늘 못 자서 미안하다.
음.
어머.
음.
자기가
왜 이렇게 우, 누가 비웃어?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누가 이렇게 푸어 비웃어?
미안합니다.
크게 웃었는데 너무 어?
아니 오늘 못 자서 미안하다라는 게 너무 멘트가 짜쳐가지고 미안합니다.
짜서 미안하다.
그날 이제 미안하다라고 제가 이제 전 열받아가지고 못 자면 꺼져 약간 이런 거
아니, 근데 그날 진짜 거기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자다 씨발 못 자면 꺼져 이런 거 <laughs> 이러고 있는데 어 근데 이제 깜소는 약간 지고지순한 마음으로 저를 집에 보내야 된다는 생각으로 집에 보내고 네 그리고 집에 본인 집에 간 거예요.
어우, 어우, 불안해. 참여자다.
그러니까 10시 이후에 나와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씨발 내가 못 자면 <laughs> 거제 떠도 안 봐. 이러고 카톡 다 씹고 잔 거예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새벽 4시, 5시, 6시에 카톡이 엄청 많이 와 있는 거예요.
어머.
어머.
미안해요. 진짜 내 마음이 진심이 그런 게 아닌데 진짜 내가 이런 이런 사정 때문에 못 잤어요.
어머.
진짜 미안하다고 이렇게 와 있는데 다 씹고 교회나 가. <laughs> 할렐루야.
씨발 하나님. 본인이 교회 끝나는 시간 맞춰 데리러 오겠대요. 그래서 그날 사귀게 된 거거든요.
아, 아직 안 잤는데 사귄 거야?
으.
오.
제가 순수했죠.
어? 뭐 이렇게 못 자서 이렇게 분노로 어 하나님 어쩌
지금 지금까지 그냥 지금까지 우리들은 그냥 쓰레기였어요. 우리들만 음란마귀가 존나 꼈어.
제가 순진했어요 그때.
너네 둘이 머그, 머그샷 하나 찍어야겠다, 머그샷.
무슨 순진이야?
제가 그때
지금 너무 여기 너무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자꾸 날 쓰다듬어.
이거 좀 찍어줘봐. 이거 분리도면
죄송한데 제가 예쁜 여자를 보면 못 참아요.
자꾸 날 쓰다듬어.
혼내주면 더 드세요. 지금 술 좀 깨세요.
어 먹을게요.
많이 많이 드세요.
여기서 먹을게요.
여길 찍어야죠. 내일 사진 보여줘야 돼.
아니, 근데 나, 아니, 근데 난 좀 약간 킹 받는 게, 대머리가 나한테는 저렇게까지 안 치댔거든?
맞아.
막 예쁜 여자 좋아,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막, 나한테는 그런 말 안 했는데 개빡치네.
맞아. 그럼 안 해.
제가
뭐? <laughs> 제가 뭐? 뭐 변명해봐. 이 쫄린 입이면 말해봐. 뭐?
여기 여기 두 명 좀 찍어줘봐 지금.
여기 외로운 애 하나. 여기 외로운 애 하나. 야, 여기 여기 그런 거지 이제 번개 잘못된 예.
버려진 애 1, 2 아니에요?
팸투팸끼리 돼버리고 이제 성비가 안 맞아지는 최악의 번개. 최악의 번개.
아니 여기서 이제 짝피님이 저한테 관심이 없죠. 저만 매달리죠 이렇게.
어.
그게 또 맞돌이거든.
저는 그렇게 저는 그렇게 살아왔어요.
아니 나는 나도 관심 없었는데 나한테는 왜 그랬냐고.
나도 관심 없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개빡치네 진짜.
지연이 원래 뉴페 좋아해.
나 뉴비라서 좋아하나 봐.
얼굴 성형이라도 해야 되나?
새롭게
어, 하나씩 바꾸고
새롭게 어, 새-
저 좀 새로운 애를 좋아해요.
와.
아홉 개? 알겠어.
새로운 다 좋아. 새로운 다 좋아.
너 내일 술 깨고 어떻게 감당하려 그러냐? 저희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들어와라.
오늘 만남을 끝으로.
들어와라.
아무튼 저희 채널에 있는 산사들 깡소 그거는 다 내릴 거니까 보고
제가 제
오.
싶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날래날래 보세요.
갑자기 여기 여기 좀 봐봐주세요. 제 다리 제 다리 어떡해요?
주세요.
아 진상이네.
저 아니고 여기 잡아야 돼요.
됐어. 나 성형하고 다시 만날 거야. <laughs> 12시가 되어서 보내드릴 시간입니다. 마피아들은 다 집에 가세요.
바이.
안녕.
가지마. 가지마.